까꿍. 듀파모, 듀파모. 듀파 소리팡 듀파모 외쳐봐. 듀파모의 상상팡팡. 듀파 듀파 창의력 상상력 키워봐요. 듀파모의 상상팡팡. 짠! 듀파모 안녕. 친구들 안녕. 듀파 듀파 듀파모. <laughs> 삐몬도 안녕. <laughs> 듀파모, 오늘은 친구들에게 어떤 소리를 들려줄 거야? 어떤 소리가 좋을까? 친구들, 무슨 소린지 잘 듣고 맞춰봐. 소리 소리 팡팡! 여기까지! 얍! 이건 무슨 소리일까? <laughs> 듀파모, 힌트를 줘. 힌트? 알았어. 그럼 지금 보여주는 것 중에서 정답을 골라봐. 힌트 나와라 팡팡! 1번, 2번, 3번. <laughs> 어떤 게 정답일까?
2번이야. 1번이야. 4번이야. 2번.
아, 듀파모 궁금하다. 정답을 알려줘. <laughs> 정답이 궁금해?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정답 나와라 팡팡! <laughs> 정답은 1번! 앵무새 울음소리였어. 다 같이 박수 칠까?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 칭찬의 박수 팡팡! <laughs> 팡팡! <laughs> 그럼 그림 팡팡으로 넘어가 볼까? 친구들, 춤출 준비 됐지? 가자!
우와, 신나게 춤춰지 친구들! 듀파모 정말 신났어! <laughs> 근데 듀파모, 오늘은 친구들에게 어떤 그림을 보여줄 거야? 어떤 그림이 좋을까? 친구들, 무슨 그림이지? 잘 보고 맞춰봐. 그림, 그림, 팡팡! 첫 번째 힌! 지금 보이는 그림이 뭘까요? <laughs> 두 번째 힌! 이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세 번째 힌!
아, 듀파모 궁금하다. 정답을 알려줘.
<laughs> 정답이 궁금해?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정답 나와라, 팡팡! <laughs> 정답은 고양이 그림이었어. <laughs> 다 같이 박수 칠까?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 칭찬의 박수 팡팡! <laughs> 팡팡! <laughs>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상상으로 만나. 안녕! <laughs> 안녕! <laughs> 안녕! 또 만나 친구들. 안녕! <laughs>